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8월 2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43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호사의 아들 아사랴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 바벨론으로 붙잡아가게 하려 함이라. 이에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사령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모든 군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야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러라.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사람의 눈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로 쌓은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또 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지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매일성경 전체의 제목은 애굽에 도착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1절에서 7절은 애굽으로 내려간 요하난 일행, 8절에서 13절은 예레미야의 표적 행위와 의미, 이렇게 소제목을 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애굽으로 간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예레미야는 그들이 요구한 대로 하나님의 뜻을 있는 그대로 전했습니다. 그들이 원한 대로 했으니까 이제 그들은 예레미야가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만 하면 끝이 나는 건데, 그것은 그들의 뜻이었고 그들의 약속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인상적인 것은 오늘 2절에 그들을 표현하기를 모든 오만한 자, 다른 번역에서는 모든 교만한 자라고 묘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표현을 그냥 지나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매우 중요해 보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잠언에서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인간적으로 판단할 때 교만하거나 거만하거나 오만한 거 그럴 수 있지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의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직전의 본문을 보더라도 그들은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원했고 하나님의 뜻을 물었고 그리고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겠다고, 순종하며 사는 것이 복된 일이라고 고백하며 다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는 기도생활, 신앙생활의 교과서와 같은 단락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똑같은 사람들이 한순간에 교만한 자, 오만한 자로 묘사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다르게 말하면은 조금 전까지만 해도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던 사람이 순식간에 하나님의 재앙의 대상이 될 수도 있다라는 사실, 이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과 신앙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한순간 우리의 마음이 교만해지고 거만해지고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는 죄악과 그 대가를 치를 수 있다는 사실, 저도 여러분도 마음에 새겨 놓아야 되겠습니다.
한편으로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경고의 말씀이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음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바꾸어 생각해 본다면 지금 저나 여러분이나 누군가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교만하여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재앙의 삶을, 재앙을 받는 삶을 살고 있다 하더라도 그 마음을 바꾸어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에 순종하면 그 재앙에 갇힌 그 삶이 순종과 복의 삶으로 뒤바뀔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얼마든지 우리에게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우리는 지금 이 순간 재앙의 나락으로 떨어질 수도 있고 다시 하나님께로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사실 기억하시며 오늘 하루, 아니 8월 한 달 우리 이후의 모든 삶이 순간순간 하나님과 동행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절대로 재앙과 징계의 길로 걸어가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이면 좋고 나쁨을 따지지도 않고 순종하겠다는 사람들이 예레미야가 있는 그대로 전해주는 그 말씀을 듣고는 아주 거칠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당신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이 애굽에 가지 말라고 말했을 리 없다. 하나님을 아주 가까운 친근하게 표현하면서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신과 절친이라고 할 수 있는 바룩이 당신을 부추겨서 결국은 우리를 바벨론에게 끌려가거나 죽임당하게 만들려는 그런 의도로 이런 일이 진행되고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유다 땅에 살라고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전해졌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뜻에 순종하지 않고 애굽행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자기들만 갔을 뿐만 아니라 예레미야와 바룩까지 강제로 이끌고 애굽 땅 다바네스에 도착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사실은 지금의 상황은 그들이 말하고 있는 것과 정반대입니다. 첫 번째, 그들은 예레미야를 보고 거짓말했다고 말했지만 진짜 거짓말장이는 자기 자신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속이고 예레미야를 속이고 사실은 자기 자신도 속였어요. 대단한 신앙인인 것처럼 어떤 명령도 순종할 것처럼 했지만 금방 돌변해서 정반대의 길을 가고 있었던 거짓이요 가증스러운 삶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바룩이 부추겨서 결과적으로 바벨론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하거나 포로가 되게 하려고 한다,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마는 하나님의 뜻은 바벨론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하고 죽이는 것이 아니고 살리고 고향으로 돌아가 평안히 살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들이 안전하고 그리고 풍요한 땅이라고 생각했던 애굽 땅이 죽음의 땅, 포로의 땅, 멸망의 땅이었고, 하나님이 머물라고 하신 그 땅은 오히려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이 있는 그런 땅이었다라는 사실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결국 애굽 땅으로 가서 멸망의 길로 들어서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인간적인 판단에 좋아 보이는 땅에 가려는 그 어리석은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우리 눈에 좋아 보이는 땅이 꼭 좋은 땅이 아니라는 사실 기억하시면서 주님의 땅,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가는 땅, 주님이 머물라고 하면 머무르는 그 삶이 우리에게 최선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8절 이하에 보시면 애굽 땅 다바네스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몸으로 하나님의 예언을 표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내용을 간단하게 말하면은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바로의 궁전 앞에 있는 그 광장의 일부를 파서 그 돌을 그 판 곳에다 묻어두라고 그렇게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 행동의 의미는 매우 위험한 행동입니다. 왜냐하면 애굽 땅 한가운데 그 광장에다가 그 돌을 묻고 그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느부갓네살 바벨론 왕이 이곳에 와서 공격하며 죽이고 포로로 잡아가며 신당들을 불사르고 석상들을 깨뜨리고 그리고 바벨론으로 평안히 돌아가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유다 백성들에게도 두려운 일이고 애굽 사람들이 듣는다면 매우 화가 날 만한 일인데, 하나님은 이 예레미야를 통하여 그것을 몸으로 보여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모든 일이 내가 생각했던 것과 정반대로 되어간다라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내가 생각했던 것과 반대가 아니라 내가 기도했던 것과 정반대로 가고 있다고 느껴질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 되면 너무 당황스럽고 고통스럽고 때로는 신앙생활마저도 포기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기도를 간절히 했다면 내 주변 환경이나 내 삶이 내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져 가야, 비슷하게라도 이루어져야 아, 기도가 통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할 텐데, 지금 유다 백성들을 보면은 자신들이 생각했고 나름대로 자신들의 왜곡된 신앙이지만 기도했던 것과 정반대로 모든 일이 돌아가니까 도대체 이게 뭔가 그런 생각을 했을 것이고, 그 당황스러움과 분노를 예레미야와 하나님께 퍼붓고 있는데, 사실은 그렇게 온 세상과 주변 사람들, 심지어는 하나님마저도 나의 생각과 나의 기도와 나의 기대와 반대로 이끌어지고 있다고 여겨진다면 사실은 하나님이나 세상 다른 사람이 문제가 아니고 바로 나 자신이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적지 않다라는 사실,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심각한 문제가 나에게, 바로 나 자신에게 있을 수 있다는 생각, 때로는 꼭 필요한 생각입니다. 혹시 그런 생각이 들었다면 다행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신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그런 충고를 해 주었다면 그것은 참 고마운 일입니다. 너무나 필요한 충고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모든 상황에 가장 중요한 문제가 나에게 있다고 여겨진다면 따지지 말고 자존심 내세우지 말고 속히 그 마음을 바꾸고 행동을 선회하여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자신을 드리는 새로운 삶을 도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불순종의 삶에서 순종의 삶으로, 불신의 삶에서 신뢰의 삶으로, 죄를 저지르는 죄악된 삶에서 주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의로운 삶으로 바꾸어야 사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에 순종하고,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 있다 하면 괜히 고집부리지 말고 어느 순간에라도 돌이켜 하나님의 뜻 앞에 자신을 무릎 꿇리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혹 우리의 삶 속에서 멀리 떨어져 버린 은혜가 있다면 이번 기회에 하나님의 더 큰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유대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비슷한 잘못을 저지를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 심지어는 하나님이 이상하다고 여겨지는 그때는 사실은 나에게 가장 큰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사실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겸허히 나를 살피고 언제나 말씀에 순종하며 복된 길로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